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크래치 주니어라는 코딩 아시나요? 그걸 한번 해볼 겁니다. 바로 해보도록 하죠. 아, 지금 손, 제가 한번 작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자, 손흥민 그거 제가 그 축구선수 아니죠? 그 선수가 그, 자, 손흥민 좋아요. 손흥민, 손흥골! 손흥민! 손흥민 골! 사자 손흥민 완전 팬이에요. 야호! 신난다! 아! 다리 비었어! 아이고, 아파! 으... 이렇게 됐습니다. 바로 해보도록 하죠. 자, 뭘 만들어 볼까요? 그, 누가 집에 오셨어요. 그래갖고 어쨌든 아, 이거 좋겠다. 아, 제가 하나 이야기를 짰어요. 보여드릴게요. 바로 해보도록 하죠. 어, 랄랄라 한 다음에 아니야, 얘를 좀 이렇게 바꿔야겠어. 아니야, 얘 친구가 이런 친구도 얘로 만들어야겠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야겠다. 잠깐만, 여기다가 일단 글씨를 입력할 수 있어요. 야, 요즈, 드, 레, 고, 이, 마을, 에, 나, 타, 나, 어. 그래서 얘가, 아, 얘는 차라리 이런 거 하기 귀찮으니까 신호 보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코딩 학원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 맞아, 이게 아니라 이걸 열었을 때 그랬어. 이렇게 하고 얘가 좀 단호하게. 그 다음에 여기 또 장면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다가 얘가 길을 지나가고 있었어. 그 다음에 용. 뭐 착한 용 같지만 얘 시작하자마자 이거 내려오게 해야겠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로 내려오겠죠? 그 다음에 널 잡아먹겠다. 이렇게 해야겠다. 널 잡아 먹겠다. 먹겠다. 그거 하고, 아, 이것도 메시지로 그냥 해야겠다. 그게 아니라 이거 메시지 이거 주겠지? 아, 잠깐만요. 그 다음에 제가 하나 할 게 있어요. 끝. 아, 이게 아니라, 아, 맞다. 잘못, 잘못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아, 잠깐, 나 실수했다. 배경 깨야겠네. 아, 다시 해야 되잖아, 뭐야. 자, 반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니, 이렇게 선 내려오게 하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널 잡아먹겠다라고 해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널 잡먹겠. 아, 잠깐만.
널 잡아먹겠습니다. 이렇게 했어. 살짝 예의 많은 드래곤이야. 어때요? 그리고 이렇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예의 바른 드래곤으로 해두도록 할게요. 예의 바른 드래곤. 자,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한번 테스트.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가기 전에 이걸 무조건 나, 넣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어, 또 이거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이것도 끝나냐? 이렇게. 이것도 여기서 끝나냐? 제 엄마가 그 이불 청소해주고 갔고요. 자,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드래곤이 마, 만들, 말에 나타냈다. 드래곤은 세상에 없어! 널 잡아먹겠습니다. 아, 안 돼! 끝. <laughs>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세상에서 가장 어이없는 죽음 볼까요? 예, 예전에 만들었는데 초록불이나 건너자. 으아, 으아, 괜찮아요? 지금 내가 괜찮아 보여요? 네, 괜찮아 보이는데요? 아, 내가 세상에서 가장 어이없는 죽음을 당하다니. 이렇게. <laughs> 어쨌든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뿅!